안녕하세요. Bright입니다. 오늘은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관계대명사란 문장과 문장, 즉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연결해 주면서 같은 단어의 명사를 대신해서 관계를 이어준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관계, 대, 명사입니다. 두 문장의 같은 명사, 즉 선행사를 뒤에서 뭐뭐 하는 이라는 뜻으로 수식하는 형용사 역할을 하며, 선행사란 먼저 선자로 관계대명사 앞에서 꾸밈을 받는 글이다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관계대명사는 두 문장의 관계를 이어주는 who, whom, which, that, whose가 있으며, 관계대명사의 역할에 따라 주격관계대명사 은, 는, 이가, 소유격 관계대명사 뭐뭐의, 목적격 관계대명사 뭐뭐를, 뭐뭐을로 나누어집니다. 꾸밈을 받는 명사, 즉 선행사가 사람이면 주격관계대명사일 때는 who 또는 that, 소유격 관계대명사일 때는 whose, 목적격 관계대명사일 때는 who나 whom 또는 that으로 두 문장을 이어주고, 선행사가 사물이나 동물일 때 주격관계 대명사일 때는 which나 that, 소유격 관계 대명사일 때는 사람일 때와 같이 whose도 가능하고 또는 of which를 사용하며, 목적격 관계 대명사일 때는 which나 that으로 두 문장을 이어줍니다. 완성된 표를 보시다시피 that은 사람이나 사물, 동물에 다 사용하며 소유격에는 that을 사용하지 않는답니다. 주격관계 대명사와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생략할 수 없으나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주어 동사로 이루어져 해석에 무리가 없어 생략 가능하답니다. 이제 바로 주격관계대명사 예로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The cookies were very delicious. 두 번째 문장은 They were made by me. 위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만든다면 공통된 명사를 금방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문장의 the cookies와 두 번째 문장의 they를 영어는 반복되는 단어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은 그대로 두고 두 번째 문장 they가 cookies를 가리키므로 they를 지우고 관계대명사로 두 문장을 이어주는데 같은 단어, 즉 선행사 the cookies가 사물이므로 which나 that을 사용하여 the cookies의 단어 뒤에 두 번째 문장을 넣어서 the cookies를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하게 됩니다. The cookies that were made by me. 내가 만든 쿠키는 were very delicious. 매우 맛있었다. 이렇듯이 내가 만든 쿠키, 쿠키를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때 관계대명사가 두 문장을 이어줄 때 두 번째 문장의 주어 they를 대신해서 관계를 이었다 해서 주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우리가 문장을 바로 보아도 that 뒤에 동사가 바로 왔으므로 아, that이 주어를 대신한 주격관계 대명사구나 바로 알 수 있어야 해요. 그리고 주격관계 대명사는 생략 안 된다는 거 아시죠? 선생님, 원래는 형용사가 명사 앞에서 꾸며주지 않나요? 맞습니다. 원래 영어는 the beautiful girl, the smart boy 하듯이 형용사가 명사 앞에서 꾸며주지만 꾸며주는 글이 너무 길면 영어는 긴 글을 뒤로 빼준답니다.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인 주어 역할도 가주어 it을 사용하여 뒤로 빼듯이 말입니다. 그래서 관계대명사는 꾸며주는 말이 너무 길어 뒤에서 앞에 명사를 꾸며준답니다. 이제 이해되셨나요? 다음은 목적격 관계대명사 예로 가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Jane is the girl. 두 번째 문장 Peter met her in the park. 두 문장에서 공통된 단어는 첫 번째 문장의 the girl과 두 번째 문장의 her과 같은 명사입니다.
영어는 반복을 싫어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두 번째 문장의 her를 지우고 첫 번째 문장의 the girl 뒤에서 이어주어야 하는데 같은 단어인 명사, 즉 선행사가 사람이므로 관계대명사 who나 that으로 문장을 연결시켜 줍니다. 그러나 두 번째 문장의 her이 목적어이므로 관계대명사가 목적어의 역할을 할 때는 whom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을 그대로 둔 채 두 번째 문장을 who, whom, that 중 하나를 선택하여 the girl 뒤에서 꾸며줍니다. Jane is the girl whom Peter met in the park. 보시다시피 관계대명사가 피터가 공원에서 만난 형용사 역할로 그 소녀를 꾸며준답니다. 이때 관계대명사가 두 번째 문장의 목적어인 her의 역할을 했으므로 her은 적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관계대명사가 두 번째 문장의 목적어인 her를 대신해서 관계를 이었다 하여 이 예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라 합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을 해도 해석에는 아무 지장이 없으므로 생략이 가능합니다. 시험 문제를 보시면 밑줄 친 that의 쓰임이 나머지와 다른 것은 이런 문제를 보신 적 있을 것입니다. 일단 관계대명사는 that 앞에 선행사, 즉 꾸밈을 받는 명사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그 다음 that 뒤에 주어가 생략되어 that이 대신 관계를 이어주었으면 주격 관계대명사, 그 다음 that 뒤에 주어 동사로 이루어져 목적어가 생략되어 that이 대신 이어주었으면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확실히 아시겠죠? 다음은 소유격 관계대명사 예로 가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The cookies were very delicious. 두 번째 문장 Their colors were beautiful. 위 문장을 한 문장으로 만들려면 공통된 단어가 무엇일까요? 당연히 첫 번째 문장의 the cookies와 두 번째 문장의 소유격으로 사용한 their이겠죠? 그래서 두 번째 문장의 their를 지우고 첫 번째 문장에 두 번째 문장을 연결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문장을 두고 같은 단어, 즉 선행사가 the cookies이므로 the cookies 뒤에서 꾸며주어야 해요. 보시다시피 두 번째 문장의 their이 소유격이므로 whose로 이어줍니다.
The cookies whose colors were beautiful were very delicious 라는 한 문장으로 이루어지죠. 이때 관계대명사가 두 번째 문장 their의 소유 역할을 했으므로 소유격 관계대명사라 칭합니다. 이제는 한글을 가지고 영어로 만들어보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더라고요. 긴장 바짝 하세요. 너가 가질 수 있는 또 다른 문제는 목 통증이다 를 영어로는 첫 번째, 관계대명사는 형용사 역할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형용사 역할을 하는 문장을 먼저 찾으세요. 너가 가질 수 있는 이 문장이 관계대명사가 이끄는 문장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관계대명사 문장은 선행사 뒤에서 꾸며준다고 했으니 당연히 주어, 은는 이가에서 또 다른 문제는 another problem을 적으시고 그 다음 꾸며주는 you can have를 적고 나머지 목 통증이다 하듯이 is neck pain을 적어주시면 문장이 완성됩니다. 선생님, 이 문장에 관계대명사가 없는데요. 이 문장은 사물의 선행사를 꾸며주는 주어 동사로 이루어져 목적어가 생략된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which나 that이 생략된 것입니다. 팁 하나, 시험 문제에 많이 출제되는 경우인데요. That은 who, whom, which를 대신해서 사용할 수 있으나 전치사와는 같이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만든다면 Kate is my friend who I study with. 이렇게 with 전치사까지 적고 her만 지웁니다. 이렇게 두어도 되지만 전치사가 딸랑딸랑하여 왠지 어색하다면 with를 관계대명사 앞에 둘 수 있어요. 이렇게 with who, with whom으로 쓸 수 있으나 with that은 쓸 수 없다는 거 명심하세요. 여기까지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